어느 전쟁터에 하루의 전쟁이 끝나고 나서 지휘관이 그날의 전투 상황에 대해 장교들과 함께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휘관은 오늘 전투에서 가장 탁월했던 군인이 누구였는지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어느 장교는 오늘 가장 탁월했던 군인은 용감하게 싸우다 전사한 군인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장교들도 나름대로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 장교들의 말을 듣고 있던 지휘관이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다 틀렸습니다. 오늘 전장에서 가장 탁월했던 군인은 적을 죽이려고 칼을 들어 막 내리치려는 순간 퇴각 나팔 소리를 듣고 적을 치지 않고 칼을 내리고 나팔 소리대로 후퇴한 군인입니다. 가장 훌륭한 군인은 지휘관의 명령에 완벽하게 복종하는 군인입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쌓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름대로의 논리적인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을 많이 하면 많이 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주장을 고집하는 목소리도 커집니다. 그래서 자신의 경험과 다른 방법으로 일을 해 나가는 사람을 보면 훈수를 두고 잔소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이 경험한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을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하는 말로 꼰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군대에서는 이 사회에서의 그런 경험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군대는 군대 나름대로의 방식이 있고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규칙에 따르지 않고 이 세상에서의 자기의 경험으로만 생활을 하게 된다면 군대 생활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군대에는 절대 복종이라는 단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절대 복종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군대에서의 절대 복종을 성경에서는 순종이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오 장에는 순종하지 않는 사울 왕이 등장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백성들의 선출로 유다 왕국의 영광스러운 일대 왕, 초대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된 후에 그가 가는 곳마다 모든 대적을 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왕위에 있게 되었죠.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아서 비참한 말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신 이유는 먼저 십오 장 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왕이 된 후에 승승장구하던 이 사울이 자기가 해놓은 업적을 바라보며 교만에 빠지게 되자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았던 사무엘은 밤새 근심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본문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이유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갈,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당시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신 사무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와서 백성들이 막 흩어지니까 하나님의 종 사무엘은 보이지 않고 없어서 부득이하게 이 사울 왕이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던 것이죠. 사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자기는 나름대로 하나님을 제사하고 전쟁에 앞서 하나님을 찾아간 것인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을 마음대로 깨뜨린 결과를 낳았다는 것이죠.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웃시야 왕은 훌륭한 왕이었지만 말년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제사장 외에는 제사 드릴 수 없는 데도 불구하고 제사를 드리다가 하나님의 징계가 임해서 나병 환자가 되었던 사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두 번째 죄는 아말렉을 전부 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사울은 하윌라에서부터 술 땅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들을 쫙 쳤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 그 모든 백성들을 진멸하게 되죠. 하지만 사실 그는 가치 없는 것들만 진멸했고 아각 왕을 죽이지도 않았고 양이나 소 가운데 좋은 것들은 죽이지 않고 끌고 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무엘은 사울의 이런 불순종을 경고하기 위해서 사울을 찾아가서 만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있던 사울은 하나님께 회개하기는커녕 십이 절에 갈멜 땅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스스로 여호와의 명령을 잘 이행하였다라고 자화자찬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교회에 열심히 봉사를 하다가 오히려 시험에 들어서 자신도 힘들고 교회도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든지 열심히만 하면 좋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맡겨진 일에 열심히 하는 것은 좋은 것이죠. 하지만 성경에서는요, 무조건적인 열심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주님의 마음을 어렵게 할 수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알지 못한 채 그저 열심만을 가진 사람은 주님의 의를 드러내기보다 도리어 자기의 의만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이 절 이하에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그저 자기의 의만을 세우려고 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 대한 열심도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열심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잘못된 열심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이 사울 왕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 왕도 그의 의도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것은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한 것뿐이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은 왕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이하에 보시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예수님이 마을을 지나가실 때 이 마르다라는 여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집으로 방문을 하게 되자 예수님을 초대한 이 마르다는 예수님을 접대한 음식을 만드느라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죠. 예수님이 갑자기 집에 오셔서 청소도 해야 하고 음식도 만들어야 하니 집안일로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던 마르다와는 다르게 동생 마리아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마르다의 입장에서 보면 동생이 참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렇게 앉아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눌 것이 아니라 빨리 음식을 만들어서 예수님을 대접한 후에 그 다음 얘기를 나누면 좋을 텐데 저 아무 생각 없는 동생이 자기만 편하자고 그렇게 앉아 있으니 마르다가 화가 나는 것은 당연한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예수님과의 교제는 소홀히 하면서 다른 일들로 분주한 경우가 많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 분주했지만 예수님과의 교제에는 소홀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한다고 했지만 결국 그녀는 동생에게 불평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초대교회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 헬라파 유대인들이 구제하는 일에 열심을 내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사람들을 접대하는 일에만 열중했던 것이에요. 구제와 봉사는 좋은 일이죠. 하지만 구제하는 일이나 봉사하는 일에만 얽매이다 보면 정작 중요한 하나님과의 교제는 소홀해져서 주일날 무엇이 중요한지는 없어지고 그저 친교하고 교제하는 것에만 집중하게 되는 잘못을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아비나답의 집에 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나올 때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다윗은 기뻐 뛰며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그 수레가 기돈의 타작 마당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소들이 놀라서 뛰는 바람에 법궤가 수레에서 떨어뜨려, 떨어지려고 했습니다. 그때 수레 옆에 끌고 있던 이 웃사라는 사람이 넘어지던 수레를 손으로 받쳐서 법궤가 넘어지지 않도록 잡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웃사를 치셔서 웃사가 죽고 맙니다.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지 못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옮겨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오려는 다윗의 열심은 대단했습니다. 칭찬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 일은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법궤를 옮기고자 하는 열심만 있었지 법궤를 옮겨야 할 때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잘 몰랐던 거예요. 민수기 사 장에 보면 법궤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법궤를 옮길 수 있는 사람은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들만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법궤를 운반할 때에 이 수레에 싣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 메고 운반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열심만 앞선 나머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방법을 따르지 않았던 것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한다고 했을 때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은 초대받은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겠죠. 하지만 초대받은 사람이 고기를 전혀 먹지 않는 베지테리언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불고기, 갈비 같은 고기 위주의 음식을 잔뜩 차려놓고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한다면 그 식사 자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을 만나러 와서 하나님과의 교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좋은 대로 열심을 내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 아닐까요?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이제 성령으로 모든 믿는 자에게 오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 안에 계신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동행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신앙생활이 건강한 신앙생활인지 아니면 병들어 있는 신앙생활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을 갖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순종 없는 열심은 그저 자기 의만 드러내게 돼요. 결국 나도 상처를 받고 교회도 상처를 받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늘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다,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의견을 묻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바로 분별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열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순종이 되어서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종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공부 교재에 나와 있는 예화를 보면서 참 많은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 수도원장이 얼굴도 못생기고 무엇인가를 잘 잊어버리는 제자를 편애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이 그를 시기하여 이 원장에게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이 수도원장이 그 이유를 보여주겠다며 모든 제자들을 불러 닭 한 마리씩을 주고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닭을 죽이고 가지고 오라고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죽인 닭을 손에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수도원장이 사랑하는 그 제자는 제일 늦게 왔는데 살아있는 닭을 그대로 손에 들고 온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이 원장님 지시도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사람을 왜 사랑하는지 알 수도 없어 라고 서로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는 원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원장님, 제가 하루 종일 다녀보았는데 아무도 안 보는 곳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닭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할 때에도 우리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신다고 말은 하는데 죄를 지을 때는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서 하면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아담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이 두려워 나무 뒤에 숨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담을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실 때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부르시는 것일까요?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정작 필요로 할 때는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내가 정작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서 숨은 것은 아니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 절에 보니까요, 아담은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범죄하기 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범죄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은 언제부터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인도함을 받았는가에 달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자녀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동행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울이 스스로를 작게 여길 때에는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게 하셔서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에도 없는 물질적이고 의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했다라고 우기고 하나님의 제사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둘러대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속임수에 넘어가실 분이 아닙니다. 결국 사울은 본문 이십삼 절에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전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사울 왕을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 없는 열심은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필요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고 있어야 순종 있는 열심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성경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해 충성하고 봉사할 때 그 열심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으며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높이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